스카두르 퀘스트를 하기로 했다. 가는 길에 허클 퀘스트도 해주었다. 오. 방어력 주문서만 아니면 된다. 아. 코디를 했다. 이유식을 받았다. 잘 먹겠습니다. 괜히 받았다.
아들.
차벌 졸업팟에 들어왔다. 75렙인데 막내다. 니값을 하시는 아재님. 못 본 척 해야겠다. 졸업 파티가 끝났다. 투지랑 망민이 한 번도 안 나와서 서운하다. 드디어 리프레에 도착했다. 바로 사냥을 해보기로 했다.
오!
자리도 금방 얻었다.
자리요.
쉽지 않다.